알게 많이 들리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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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? 저거 어떻 저기서 죽어있어? 안에 있어? 근데? 있는데? 밖에, 밖에. 어디, 어디, 밖에, 밖에. 어디, 어디, 밖어떻게올어가 어디, 어디, 밖어에 밖에. 밖에. 에 밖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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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아이씨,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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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새끼... <웃음> <웃음> 어, 어... 제 아... 어? <laughs> 새끼, 저 오테사 중인 거지, 다